여러분, 일본어에서는 길게 발음하느냐 짧게 발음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차이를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차이를 잘 알고 발음을 한다면 더욱더 일본인스러운 발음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해커스 일본어 연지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를 배웠죠. 그런데 일본어는 이 히라가나 가타카나 발음에 또 다른 발음을 섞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발음들이 있어서 그 규칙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음도라는 게 있었고요. 우리가 아단이라고 하면 아카사타 이런 발음들을 말을 했고, 만약에 아행이라고 하면 아이우에오 이렇게 가로로 읽는 걸 말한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탁음이라는 규칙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탁음은 히라가나나 가타카나의 오른쪽 사선 위에 탱탱 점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짧은 선 같은 거 두 개를 그어주는 것을 탁음이라고 하는데, 이 탁음의 발음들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모든 히라가나와 가타카나에 붙일 수는 없고요. 자, 오십 음도 중에서 카행, 사행, 타행, 하행에만 붙여서 발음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카행, 카키쿠케코에 우리가 탁음을 붙여볼 거예요. 먼저 카 오른쪽 위에다가 탱탱 붙여주면요, 가 라는 발음이 돼요. 그런데 이때 이 가 라는 발음은요, 우리나라 기역의 발음과는 조금 달라서 콧소리를 섞어서 가 라고 발음을 해주는 게 더욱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가 라고 발음하는 것에 유의해서 발음을 해보시고요. 우리가 학교라고 할 때 가꼬라고 해서 이 가 발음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지금 가꼬라고 할 때 츠를 작게 쓴 촉음이라는 것도 있는데 촉음이라는 애도 후반부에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키에다가 탁음을 붙이면 기라는 발음이 될 거예요. 기. 그래서 기술이라고 할 때 기주츠의 기라는 발음을 쓸 수가 있고요. 자, 쿠에다가 탁음을 붙이면 이번엔 어떤 발음이 될까요? 구라는 발음이 되겠죠. 구. 그래서 입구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리구치라고 해요. 구라는 발음이 들어가는 거죠. 이리구치가 되겠습니다. 케에 탁음을 붙이면 게라는 발음이 돼요. 게. 그러면 우리가 게임이라고 할 때 일본어는 게무가 되는 거예요. 게무. 그래서 게임에 케에 탁음을 붙여서 게라는 발음을 만들었다 라는 것과, 여러분 이 단어 보시면요, 게임은 외래어이기 때문에 가타카나로 표기를 했어요. 탁음이라고 하는 것은 히라가나뿐만 아니라 가타카나에도 붙일 수 있다 라는 것도 하나 체크해 주시면 좋겠죠. 코에 탁음을 붙이면 뭐가 될까요? 고가 되겠죠. 우리 밥을요, 고항이라고 합니다. 해볼까요? 고항이라고 해서 고 발음이 들어갑니다. 사행, 사시스세소에도 탁음을 붙일 수가 있고요. 사에다가 탱탱 붙여주면 자라는 발음이 돼요. 지읒에 가까운 발음이지만 완벽하게 자가 아니라 약간 시옷이 섞인 자라는 발음이 된다. 체크해 주시고요. 잡지라고 할 때 자시라고 해서 이 자 발음이 들어가게 됩니다. 시에 탁음을 붙이면요, 지가 될 거예요. 우리 무지개를 니지라고 합니다. 니지라고 할 때 지 발음이 들어가죠. 스에 탱탱 붙여서 즈라는 발음 만들 수 있고요. 바지를 즈봉이라고 하게 됩니다. 즈봉. 세에 탁음을 붙이면 제라는 발음이 되고요. 바람을 가제라고 하죠. 가제라고 할 때 제 발음이 들어갔습니다. 소는요, 탱탱 붙여서 조라는 발음 만들 수 있고 코끼리를 조라고 읽어요. 조 기억해 주세요. 자, 타행 보도록 할까요? 타치츠 테토에 탁음을 붙여서 먼저 타에 탱탱 붙여주면 나라는 발음이 돼요. 괜찮아 라고 할 때 우리 다이조부라는 표현을 써요. 이때 나라고 해서 탁음 붙인 발음으로 읽는 것을 체크해 주시고요. 치에다가 탱탱 붙이면 지라는 발음이 되는데요. 그럼 우리 코피를 뭐라고 하냐면 하나지라고 해요. 원래 피는 탱탱이 붙지 않는 치인데요. 명사와 명사가 결합이 될 때 뒤에 있는 명사에 탁음이 붙는다라는 규칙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치에 탱탱 붙여서 코와 피가 합쳐졌기 때문에 하나지라고 읽었구나. 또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츠에 탁음을 붙이면 즈가 됩니다. 우리 차에다가 밥 말아서 먹는 거 오차즈케라고 하죠. 오차즈케라고 할 때 즈라고 하는 발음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테에 탁음을 붙이면 네가 되고요. 출구는 네구찌라고 읽게 돼요. 입구 아까 전에 이리구찌, 출구는 네구찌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자, 토에 탁음 붙여볼까요? 노가 될 거고 도둑이라고 할 때 도로보라고 해서 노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히후헤호 하행 보도록 할 건데요. 하에 탁음을 붙이면 마가 될 거예요. 버스를 뭐라고 하죠? 바스라고 하고요. 외래어이기 때문에 가타카나로 표기를 하게 됩니다. 히라는 발음은요, 미가 될 거고요. 우리 불꽃놀이 할 때 하나비라는 표현을 쓰죠. 이때 미라는 발음이 오게 되겠습니다. 후에 탱탱을 붙이는 것도 체크해 볼게요. 부라는 발음이 되고요. 동물이라고 할 때 도부츠라고 해서 부라는 발음을 사용해 볼 수가 있겠죠. 해 발음 보도록 할게요. 탱탱 붙여서 베가 될 거고요. 도시락을 벤또라고 해서 이 베 발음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호에 탁음 붙여서 보시라고 할 때 보자가 되고요. 우리가 모자를 보시라고 하죠. 호에 탁음을 붙이면 보라는 발음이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우리 반탁음이라는 규칙도 보도록 할 건데요. 반탁음은요, 하행 위에다가 동그라미를 붙여서 파라는 발음을 만들어줘요. 어디에만 붙일 수 있냐면 하행, 하히후헤호에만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행에 하히후헤호 동그라미를 붙여주면 파피푸페포라는 발음이 되는데요. 여러분 얘가 약간 피읍의 느낌의 발음이지만 글자의 중간이나 마지막에 가게 되면은 쌍비읍의 발음으로 발음을 하게 되는 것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하에다가 반탁음을 붙여서 동그라미를 붙여서 파라는 발음을 만들 수가 있는데 우리 판다를 판다라고 하죠. 판다 할 때 사용해 줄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 히에다가 반탁음을 붙이면요, 피라는 발음이 돼요. 자, 그런데 글자 맨 앞이 아니라 마지막이나 중간에 가게 되면은 쌍비읍 B 발음으로 읽을 수 있고요. 복사를 일본어로 코피라고 하죠. 이때는 P보다는 B에 가깝게 발음을 해주시고요. 복사도 외래어이기 때문에 가타카나로 표기를 해요. 자, 그런데 복사라고 할 때 P 뒤에 짝대기가 하나 그어져 있는데 가타카나의 경우에는 길게 읽는 장음에 짝대기를 표시해서 P라고 길게 읽어준다 라는 걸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후에다가 반탁음 붙이면 푸가 되고요. 우리가 표를 기쁘라고 읽게 돼요. 맨 마지막에 왔기 때문에 쌍비읍으로 읽어준 것. 기쁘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해에 반탁음 붙으면 페가 될 거예요. 글씨 쓰는 펜은 펜이 되겠죠. 이것도 외래어이기 때문에 가타카나로 표기를 하게 됩니다. 호에다가 반탁음을 붙이게 되면 포가 될 거고요. 민들레를 우리가 탐뽀뽀라고 하죠. 뒤에 왔기 때문에 뽀뽀 이렇게 탐뽀뽀라고 읽은 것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음이라는 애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일본어를 처음 배우기 시작할 때 이 요음을 많이 헷갈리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요음은 우리나라 말로 따지자면 모음의 야, 유, 요 발음을 만들어주는 건데 무조건 이 단에다만 붙여줄 수가 있고요. 이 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키시치니와 같이 이 발음으로 읽는 애들을 이 단이라고 하죠. 자, 이 이 단 뒤에다가 야를 작게 써주면 야 발음이 되는 거고 이 단 뒤에다가 유를 작게 써주면 유 발음이 되는 거예요. 이 단 뒤에 요를 작게 써주면 요 발음이 되는 거죠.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단 뒤에 붙인다 라는 규칙이고 야유요를 작게 써준다 라는 규칙이 되겠습니다. 먼저 카행에 붙여보도록 할 건데 카행의 이 단은 뭐가 되나요? 카키쿠케코의 키가 되겠죠. 키에다가 작은 야를 붙여주면 캬라는 발음이 돼요. 우리 양배추를 캬베츠라고 하게 됩니다. 캬라고 읽은 거죠. 자, 큐라는 발음도 살펴볼게요. 키에다가 작은 유를 써서 큐라고 읽게 되고요. 오이를 큐리라고 읽죠. 큐라는 발음을 썼습니다. 자, 키에다가 작은 요를 써서 쿄라는 발음 만들 수가 있고 오늘이라고 할 때 오늘이라는 단어 쿄가 되어서 이 쿄 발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종종 제가 수강생 분들을 보면은 키가 아닌 쿠에다가 야유요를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발음은 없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서 사행의 이 단은 뭐가 될까요? 시가 되겠죠. 시에다가 작은 야를 붙여서 샤라는 발음을 만들 수가 있어요. 사진을 우리가 샤싱이라고 하게 됩니다. 시 뒤에 작은 유를 붙여주면 슈라는 발음이 되고 취미를 슈미라고 읽어요. 슈미 할 때 슈 발음이 들어가죠. 시에 작은 요를 쓰면 쇼가 될 거고요. 우리 생강을 쇼가라고 해요. 여러분 이때 가라고 하는 탁음 발음 온 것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겠죠? 자, 그런 다음에 타행의 이 단, 즉 치에다가 작은 야와 유와 요를 붙여보도록 할 건데요. 차라는 발음은 치에다가 작은 야를 써주시면 돼요. 갈색이라고 할 때 차이로라고 해서 차라는 발음 쓸 수가 있고요. 치에다가 작은 유를 붙여주면 추가 돼요. 중국을 뭐라고 하죠? 추고쿠라고 하게 되죠. 자, 초 볼까요? 치에 작은 요를 써줘요. 그리고 잠깐만이라고 할 때 우리가 초또라는 표현 쓰죠. 초또 할 때 초 발음이 들어가는 것 체크해 주세요. 나행에 붙일 때에는 나니 눈에 노에 니에다가 붙여주셔야 하고요. 니에다가 작은 야를 붙이면 냐가 되죠. 우리 고양이 울음소리 야옹을 일본어는 냥이라고 하게 됩니다. 냥 할 때 냐 발음 들어갔죠. 뉴라는 애는 니에다가 작은 유를 써주시면 되고요. 메뉴라고 할 때 메뉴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짝대기가 나온 건 어떻게 읽어야 한다? 길게 장음으로 읽어야 해요. 그래서 메뉴가 되겠습니다. 뇨 발음 볼까요? 니에다가 작은 요를 써주고요. 뇨라고 읽어줄 수 있어요. 우리 아내라는 의미의 단어가 뇨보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이때 뇨라는 애가 들어간 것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하행에 붙이려면 하히후헤호에 히에다가 붙여주면 되겠죠. 히에 작은 야를 붙여서 샤라는 발음 만들 수가 있는데요. 숫자 백을 나타낼 때 우리가 샤크라고 해서 샤 발음 써볼 수가 있겠죠. 히에다가 작은 유를 붙이면은 휴가 돼요. 우리 어떤 바람 소리 휴 이렇게 쌩 하는 것을 휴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 이때 휴라는 발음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히에다가 작은 요를 붙이면 효가 될 거고요. 표지라고 할 때 효시라고 해서 효 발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마행의 이 단은 미가 되겠죠? 미에다가 작은 야를 쓰면 미야가 되고요. 우리 요 단어 어디에서 많이 볼 수 있냐면 먀끄라는 단어에서 볼 수 있어요. 원래 먀끄의 뜻은 어떤 맥, 맥락? 요런 뜻 또는 맥박의 그 맥이라는 뜻인데요. 요새 많이 사용되는 단어가 먀끄아리라고 해서 어떤 관계의 진전의 가능성이 있다? 약간 썸을 탄다? 이렇게 할 때 먀끄가르, 먀끄아리 요런 표현을 쓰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먀끄의 먀로 기억해 주시고요.
자, 미에다가 작은 유를 붙이면 뮤가 되죠. 우리 음악을요, 외래어로 하면 뭐라고 하죠? 뮤직이라고 하죠. 일본어로는 ミュージック라고 읽게 됩니다. ミュージック 체크해 주시고 미에다가 작은 요 붙여볼까요? 묘가 되겠습니다. 묘. 우리가 성씨, 성과 이름을 나눌 때 성을 묘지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묘 기억해 주시고요. 라행의 요음을 만들려면 리에다가 붙여주셔야겠죠. 리에 작은 야를 붙여서 리아라는 발음 만들 수 있고 생략이라고 할 때 쇼랴쿠라고 해서 리아라는 발음 이용해 볼 수가 있겠죠. 리에다가 작은 유를 붙이면 류가 될 거고요. 유학이라고 할 때 류가쿠가 됩니다. 류가쿠. 리에 요를 붙여주면 료가 되고요. 여행이라고 할 때 료코라는 발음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런 다음에 촉음이라는 규칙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이 촉음이란 무엇이냐면 타치츠테토의 츠를 작게 써서 시옷, 비읍, 디귿 등의 받침의 역할을 하는 애를 말을 하는데요. 이렇게 받침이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는 주로 한 음절을 생각하기가 쉬워요. 예를 들어서 학교라고 했을 때 하 밑에 있는 기역이 받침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면 학교는 몇 음절이 되죠? 이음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일본어 촉음은 제가 받침이라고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말을 했지만 얘는 하나의 박자를 가져야 됩니다. 하나의 음절을 차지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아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앞에 지금 가꼬라고 하는 글자가 와 있는데 얘가 학교이거든요. 학교할 때 가 뒤에 와 있는 작은 쯔가 촉음이에요. 그러면 얘는요, 각이라고 해서 약간 받침의 역할을 하지만 하나의 음절로 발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각, 고 몇 음절로 발음을 한다? 사음절로 발음을 한다 라는 걸 체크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얘가 각고가 아니라 각고라고 하나의 음절을 차지하게 된다. 하나의 발음, 하나의 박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먼저 이 촉음에도 규칙이 있는데요. 촉음 뒤에 카키쿠케코라는 카행이 오게 되면 이 쯔는요, 기역 받침의 역할을 하게 돼요. 방금 했던 학교라고 할 때 각고라고 읽었잖아요. 코라고 하는 카행 앞에 촉음이 왔기 때문에 이 촉음은 기역 받침처럼 발음을 해서 각고 요렇게 읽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받침이 아니라 하나의 발음이기 때문에 음절 잘 박자 하나 세어주셔야 합니다. 각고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코 뒤에 와 있는 우는 우리 마지막 시간 장음으로 배워보도록 할 건데 코 뒤에 우가 와 있으면 길게 코 요렇게 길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또 연습해 볼게요. 확실히, 제대로 라고 할 때 우리가 しっかり라는 표현을 써요. 부사이죠. 카라고 하는 애 앞에 촉음이 왔기 때문에 이 촉음은 기역 받침의 느낌으로 발음을 해서 しっかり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촉음 뒤에 사시스세소, 사행이 오게 되면요. 이 촉음은 시옷 받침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잡지라고 하는 단어, 일본어로는 雑誌라고 하는데요. 시라는 사행 앞에 촉음이 왔기 때문에 이 촉음은 시옷 받침으로 읽어서 雑誌라고 해야 돼요. 이때 雑誌라고 할 때 촉음이 시옷 발음이 나고 시가 약간 세게 발음이 되어서 雑誌 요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세라는 단어도 살펴볼까요? 우리 출세라고 할 때 지금 요음이 와 있네요. 이 요음 어떻게 읽어야 되죠? 시 뒤에 작은 유가 와 있으면 슈라고 읽어야 돼요. 근데 그 뒤에 촉음까지 와 있기 때문에 슛이라고 읽어주셔야 되고 세까지 발음해서 슛세라고 하는 게 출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촉음에 다치츠테토, 타행이 오게 되면요. 이 츠는 디귿 받침의 역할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 티켓을 일본어로는 チケット라고 하는데 토라는 발음 앞에 촉음이 왔기 때문에 이 촉음은 디귿의 받침이 되어서 チケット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토라는 발음이요. 맨 마지막에 갖고 촉음의 다음에 왔기 때문에 약간 쌍디귿처럼 발음을 해서 チケット라고 발음을 하는 것도 하나 체크해 주시면 좋겠죠. 결정이라고 할 때 우리가 決定라고 하게 돼요. 테라고 하는 애 앞에 촉음이 왔기 때문에 디귿 받침처럼 발음을 해서 決定가 되는 거고 테 뒤에 이가 오게 되면 이것도 장음 길게 발음을 해서 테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촉음 뒤에 하히후에호의 반탁음이 온 파피푸페포의 발음이 되면요. 비읍 받침처럼 발음을 해요. 표라고 할 때 우리가 기쁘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는데 기쁘라고 할 때 푸 발음 뒤에 스가 왔기 때문에 얘를 비읍처럼 발음을 했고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파피푸페포가 글자의 맨 첫 번째가 아니라 마지막에 가게 되면은 쌍비읍의 역할을 한다라고 했었잖아요. 지금 이 단어가 그렇습니다. 푸라고 읽지 않고 뿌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쁘라고 발음을 하는 것도 이 단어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많이, 가득이라고 할 때는요. 이빠이라는 표현을 쓰죠. 마찬가지로 파 앞에 촉음이 왔기 때문에 비읍 발음으로 읽어주셔야 되고 파라고 하는 애가 글자의 앞에 오지 않고 중간에 와 있기 때문에 쌍비읍으로 발음해서 이빠이라고 읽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배운 촉음의 발음이고요. 또 하나 받침의 역할을 하는데 음이라고 해서 니은, 이음, 미음의 받침의 역할을 하는 애가 있어요. 음이라는 아이인데요. 얘도 촉음과 마찬가지로 한 음절, 한 박자로 발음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걸 체크해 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걱정이라고 할 때 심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는데 심빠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심빠이 라고 해서 이 음 발음도 한 박자로 세주셔야 한다. 체크하셔야겠죠. 자, 그런데 이 음 발음도 뒤에 어떤 발음이 오냐에 따라서 이응 받침이 되기도 하고 니은 받침이 되기도 하고 미음 받침이 되기도 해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걱정. 방금 했던 이 걱정이라는 단어인데 음 발음 뒤에 마미무메모, 바비부베보, 파피푸페포가 오게 되면 미음 받침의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심빠이 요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심빠이. 음 발음 뒤에 사, 자, 타, 다, 나, 라행이 오면 음은 니은 받침이 됩니다. 그래서 한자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 우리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칸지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칸지가 아니라 칸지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음 발음이 한 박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칸지가 되겠습니다. 자, 날씨라고 하는 단어는요. 음 뒤에 카키쿠케코, 가기구게고가 오게 되고요. 텐기라고 하게 되는데요. 카행과 가행이 음 앞에 오게 되면 음은 이응 받침이 됩니다. 그래서 텐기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텐기가 아니라 텐기 한 박자를 세주셔야 합니다. 자, 전화라는 단어는요. 음 뒤에 아하, 야, 와행이 오게 되고 이때는요. 이응 받침이기는 하지만 약간 콧소리가 섞인 이응 받침이에요. 그래서 전화라고 할 때 우리가 냉화라고 해서 냉화, 약간 콧소리 섞인 거 느껴지시나요? 요런 발음도 있구나 라는 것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어와 한국어는 비슷한 듯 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이러한 차이를 잘 알고 발음을 한다면 더욱더 일본어스러운, 일본인스러운 발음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음이라는 발음을 봤고요. 마지막으로 장음이라는 애를 보도록 할 거예요. 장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발음을 길게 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여러분 일본어에서는 길게 발음하느냐 짧게 발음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차이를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오바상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일까요? 오바상에서 바 뒤에 아가 오면 바 길게 읽으라는 건데 할머니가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 장음의 발음을 우리가 무시하고 오바상이라고 하게 되면요. 할머니가 아니라 아줌마가 돼요. 우리 할머니한테 아줌마라고 하면 굉장히 신뢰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음과 단음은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발음을 하는 게 일본어에서는 중요하다. 체크하셔야겠죠? 자, 이 장음은요, 어떨 때 사용을 하냐면요. 첫 번째, 아단과 요음 야 뒤에 아가 올 때 아라고 길게 발음할 때 사용을 하고요. 두 번째, 이단 뒤에 이라는 발음이 오면 이라고 길게 발음을 하게 됩니다. 또 세 번째, 우단과 요음 유 뒤에 우가 오게 되면 우라고 길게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에단 뒤에 이나 에가 오면 에라고 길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아단과 요음 야 뒤에 아가 올 때 발음 살펴보도록 합니다. 할머니라고 할 때 바 뒤에 아가 왔죠. 그러면 바라고 길게 읽는 거예요. 그래서 오바상이 되는 거죠. 할머니는 오바상, 아줌마는 뭐라고요? 오바상, 오바상, 오바상. 다르죠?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 이 단 뒤에 이가 올 때 이라고 길게 발음한다고 했어요. 지금 니라는 발음 뒤에 이가 왔기 때문에 니라고 길게 읽어주셔야 돼요. 오니상, 오빠 또는 형을 나타내는 단어이고요. 오니상, 길게 발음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니상. 그리고 우단과 요음 유 뒤에 우가 올 때에는 우라고 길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오이를 뭐라고 하냐면 큐리라고 해요. 큐라는 요음 유 뒤에 우가 왔기 때문에 큐라고 길게 읽어준 거예요. 리까지 발음해서 큐리, 오이가 되겠습니다. 자, 에단 뒤에 이나 에가 올 때에도 장음의 법칙이 적용이 되어서 영화라고 할 때 에 뒤에 이가 오거든요. 그러면 에가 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에가, 영화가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우리 기초 일본어 탁음과 반탁음 그리고 요음, 장음, 촉음 등을 학습했는데요. 여러분 발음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는 있겠지만 규칙을 생각하면서 단어로 기억을 해주신다면 훨씬 우리가 쉽게 암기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의 무료 자료집을 배포하고 있으니 설명란 확인해 주시고요. 더 많은 기초 일본어 강의를 원하신다면 또 설명란에서 저의 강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명사 강의 이어지도록 할 건데요. 빠른 확인을 원하신다면 해커스 일본어 구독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